지금 문재인 정부 취임 3개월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 내지 지금 3개월 안에 어떤 기억에 남는 사건 내지는 말을 지금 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오늘 오프닝 때 그 ARF 아세안 지역 외교 포럼에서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중국 왕이 외교부장에게 왜 사드 보복에 대한 항의를 안 했냐 그랬더니 시간이 없어서 못했다.
음,
그리고 북한에 대해서 왜 도발 중단을 촉구하지 않았냐 그랬더니 다른 나라에서 다 해서 안 했다. 뭐 이런 대답에 대해서 잠깐 코멘트를 했습니다. 이제 이게 지금 뭐 팩트를 이기는 프레임 뭐 이런 뭐 이미지는 팩트를 이길 수 없다는 말씀을 했는데, 특히 외교 문제 이건 정말 실력이 드러나는 거잖아요.
이미
국내 문제는 이게 세몰이가 어느 정도 가능해요. 막 언론도 동원하고 뭐 이러면 세몰이해서 막 이렇게 몰아갈 수가 있는데, 그렇죠.
없는 것도 있는 것 같이, 그죠?
근데
큰 것도 작은 것 같이.
외교 문제는 안 그렇단 말이죠. 이게 이제 대등하거나 아니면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더 영향력이 큰 나라들과의 게임이기 때문에 진짜 실력이 드러나는 게 외교 무대에서의 그 성과인데, 지금까지 3개월 동안 문재인 정부가 보여준 외교적 뭐 성과, 뭐 사드 문제도 있고 뭐 미국과의 아까 트럼프 대통령과의 전화 통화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외교 문제에 대한 총평을 좀 부탁을 드린다면 어떻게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하여튼 문재인 정부 자체만 먼저 보면은 상당히 우왕좌왕하죠. 그것은 제가 볼 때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는 가장 중요한 게 자기 지지 기반의 어떤 생각과 자기가 직접 그 자리에 올라가서 본 현실과 다르면서 생기는 우왕좌왕. 그렇죠? 예컨대 뭐 사드 문제라든가 또 무슨 뭐 중국과의 관계라든가 또 미국과의 관계라든가 이런 것들이 보면은 문재인 정부를 지지하는 전대협 세력들은 다 우리가 알 수 있듯이 거기는 뭐 이 북한 성선설에 입각해 있거든.
그렇죠. 네.
그죠?
한반도의 정통성이 오히려 뭐 대한민국 정부보다는 북한에 있다고 보니까.
북한 성선. 북한의 그 체제의 정통성을 지키는데 자꾸 방해되게 미국이 위협을 하고 있고, 거기에 그 남조선 괴뢰들이 편승하고 있고, 그것을로부터 지켜내려는데 그 참 중국이 북한한테 도움을 주는데 참 또 그것이 또 마뜩지 않고, 이런 생각에 입각해 있단 말이에요. 그 친구들은 뭐. 그래서 뭐 하여튼 뭐 그 친구들하고 얘기해보면, 야, 북한이 핵 개발을 왜 하냐. 지들 그 말도 안 되는 21세기 최후의 왕조국가 정통성이 없으니까 그거 지키기 위해서 그냥 국가 운영은 못하겠고 핵무기 하나 갖고서 지금 버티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면 무슨 소리냐. 북한은 나름대로 잘 돌아가고 있고 그거를 저 뭐야 미국이 자꾸 위협해서 만든다 이렇게 얘기해. 그 애들은. 예, 살살 물어보면 처음에는 아니라고 그러다가, 그죠?
그렇죠.
속을 드러내는데. 그런데 지금 아마 어디 있는 애들 하나 불러다가 얘기해보면은 한 시간 토론하면 그 속내로 나올 거예요. 그런데 그게 하나 있고, 그러니까 지지자의 생각과 현실의 차이, 그게 가장 크고, 두 번째는 제가 볼 땐 이래요. 이거는 이제 경험 미숙이고 어떤 철학 부족인데, 이 미국, 중국 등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 이게 어떤 게 거짓말이고 어떤 게 지금 정말인지를 잘 헷갈리는 거야. 예? 솔직히. 근데 이 점에 대해서는 나도 솔직히 보수 진영도 상당히 그런 게 있어요. 솔직히. 야! 이러다가 전쟁 나는 거 아니야? 보수 진영도 그런 생각 하더라, 내가 보니까. 오늘 어디 보수 칼럼에도 나오대? 보수는. 그러면서, 그러니까, 근데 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게 이번에 잘 생각해 봐야 돼.
불안하죠, 사실은.
이거 국제관계에 대해서 좀, 우리가 좀 깊은 통찰이 필요한데, 좀 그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이걸 통찰을 해가지고 국민들한테 가르쳐 주는데, 이 사람들이 한숨 더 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 한반도에 전쟁 위험이 있어요 라고 하면서 보수 진영은 그러니까 한미동맹을 굳건히 해야 된다라고 하고, 그 이 좌파 진영은 그러니까 절대 한반도에 그 전쟁 무기를 들여오면 안 된다 이러고 그러거든요. 근데 나는 그 점에 대해서 두 쪽 다 진영이 이제 그 객관 상황에 대한 오류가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 미국에서도 지금 여러 얘기가 나오잖아요. 한반도를 패싱해서 북한하고 평화협정을 맺느냐라는 얘기도 나오고, 한반도를 패싱해서 북한을 소위 말하면 예방 타격을 하겠다는 얘기도 나오고, 그렇죠? 막 나와.
그다음에 중국도 헷갈리는 얘기 막 하잖아요. 그죠? 미국 그 대통령 방문하라고 싹싹 빌면서 그 옆에 있는 한국은 막 쥐어받고, 저 북한 저 김정은이도 또 왔다 갔다 얘기한다고 불바다 만든다고 얘기했다가 아, 니들은 상관없고 중국 우리가 미국하고만 우리는 뭐 상대하겠다 이렇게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러니까 국민들이 불안한 거야. 근데 전문가들이 그 불안을 증폭시키고 있어요. 근데 있잖아요. 이랬습니다. 이 한반도를 둘러싼 동북아 정세를 그 소위 좌지우지하는 핵심 요인은 어디에 있냐? 미국과 중국의 어떤 세력 갈등입니다. 근데 미국과 중국이요, 전쟁을 일으키기를 원하지 않아요.
뭐 양국은 그렇겠죠.
네. 왜? 여기서 약간의 전쟁 상황이 벌어져 봐. 이게 막 도미노처럼 파바바바바박, 예? 서로의 연쇄 효과를 일으킬 것이고, 그게 미국의 입장이고, 중국은 있죠. 속으로 알아요. 자기들이 무슨 대륙 굴기 한다 그러지만 항공모함이 미국이 11대인데 중국은 이제 한 대예요.
그것도 제대로 된 항공모함은 좀 아니고 이제 뭐 모양을 이렇게 흉내를 좀 낸 거죠.
이렇게 1기가짜리를 두 개, 세 개 엮어가지고 3기가 만들듯이 북한의 핵 미사일도 그거야. 소위 말해 중거리를 이 엔진 두 개 해가지고 저 장거리 만든 것처럼 이 국방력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모르겠어요? 자기들이 좀 더 크고 싶지. 그동안 소위 말하면 1890년대 그 아편 전쟁 이후 중국은 사실은 주변 국가로 전락되어 있다가 이제 지금 막 굴기한단 말이야. 그래서 기분이 좋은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직 그런 국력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미국과 중국이 막 뭐 거의 뭐 전쟁할 듯이 발언하는 거는 뭐냐? 그거는 이 사람들이 군사훈련 할 때하고 똑같아. 일정하게 지금 시기에 있어서의 군사훈련은 일종의 서로 역량 측정을 위한 잣대, 모의 시험이거든. 이거 보고 알아서 하라는 거예요. 그건 그 왜 우리가 저 들판에 가면은 동물들 있죠. 좀 더 이렇게 개화된 동물일수록 딱 보고선 저놈이 나보다 상아가 길다. 그러면 탁 꼬랑지 내려. 이처럼 저놈이 나보다 울음소리가 크다. 그러면 내려. 저놈이 나보다 입을 크게 벌린다. 이거 하마. 그러면 꼭 다 도망가. 이것처럼 서로 있잖아요. 군사훈련을 통해서 서로 역량평가를 하는 거예요. 예.
아니, 그러니까 미국하고 중국은 그럴 수 있는데 이게 결국엔 가장 불량 국가인 북한이 문제 아닙니까?
그러니까. 근데 봐보세요. 그렇지.
지금 전쟁 위협의 그 가능성에 대해서는
문제는 그렇죠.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전쟁 일으키기를 원치 않아요. 근데 다만 이제 서로가 이 소위 말하는 겁주고 내지는 뭐 이러기 위해서 이제 막 과격 발언도 하고, 응?
양국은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새로운 변수가 등장한 거야, 지금. 북한이. 예? 이 미국의 입장에서는 저게 그냥 중국 대신 나서서 나하고 한번 붙자 그러네. 그리고 중국 입장에서는 아, 얘가 좀 이렇게 나서주면 나한테 좀 도움도 되지. 나 혼자 저기 미국 상대하기는 힘들기도 하지만서도 북한은, 응? 중국의 속국이에요, 속국. 그러니까 일정하게 중국에서 이렇게 일정하게 뭐죠? 자기 과시용으로 이번에도 무슨 서해안에서 훈련했다 그러잖아요. 왜냐면 우리 을지훈련에 대비해서 우리도 힘이다 이거 보여주기 위해서 맞자 그런 정도의 어떤 그 과시용이지 이것이 무슨 막 예, <clears throat> 중국이 북한을 앞세워 가지고 전쟁 한번 해서 이 동북아시아의 세력 판도를 바꾸겠다. 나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물론 이런 와중에 이 그야말로 냉전 때처럼 완전히 그 소위 말해 각 진영 내에서의 하이라키가 분명해 가지고 전쟁이 날 위험성이 아주 적은 경우하고는 달리 지금 일정하게 세력 관계가 재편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중국이 좀 부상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과정에서 중국이 한 축으로서 또 북한이 지금 자기 역할을 하겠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전쟁의 위험성도 있을 수 있겠지. 그러나 지금 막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듯이 너무 있잖아요. 곧 전쟁이 날 것 같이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보고요. 이런 관계에서 우리가 중요한 건 뭐야? 그런 가능성을 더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 전쟁의 가능성을 더 줄이기 위해서는 이 서로 소위 말하면 네 편 내 편이 분명해져야 돼요. 그래서 균형이 돼야 돼요.
힘의 균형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저는 그래서 우리가 한미 동맹을 강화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좀 얘기가 좀 딴 쪽으로 갔죠?
예.
예.
<laughs>
하여튼 뭐, 왜냐면 너무 저 전쟁 위험성에 대해서 좌파나 우파나 겁을 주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다만 이제 이 균형자 역할을 하려고 할 수도 없는데 균형자 역할을 세계사적으로 하는 데는 미국밖에 없어요, 과거에. 그런 거를 자처해 가지고 이 소위 말하면 이 균형을 막 흐트러뜨리는 이런 시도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자, 오늘 차명진 전 의원님 모시고 이제 취임 3개월을 맞은 문재인 정부에 대한 총평, 또 기억나는 사건이나 어떤 말 이런 거에서 말씀을 나눠봤고요. 또 안철수 전 후보가 왜 이 시점에 국민의당 대표로 정치권에 복귀하려고 하는지 그 속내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고 유익한 말씀 해주신 차명진 전 의원님 감사드리고요. 더운 날씨, 이게 지금 아직도 많이 덥습니다. 하지만 너무 열받지 마시고 좀 속 시원하고 통쾌한 뉴스가 이어지기를 기다리면서 다음 주 수요일 적반하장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여튼 문재인 정부 자체만 먼저 보면은 상당히 우왕좌왕하죠. 그것은 제가 볼 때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는 가장 중요한 게 자기 지지 기반의 어떤 생각과 자기가 직접 그 자리에 올라가서 본 현실과 다르면서 생기는 우왕좌왕. 그렇죠? 예컨대 뭐 사드 문제라든가 또 무슨 뭐 중국과의 관계라든가 또 미국과의 관계라든가 이런 것들이 보면은 문재인 정부를 지지하는 전대협 세력들은 다 우리가 알 수 있듯이 거기는 뭐 이 북한 성선설에 입각해 있거든.
그렇죠. 예.
그죠?
한반도의 정통성이 오히려 대한민국 정부보다는 북한에 있다고 보니까.
북한 성선, 북한의 그 체제에, 그죠?
그렇죠.
속을 드러내는데. 그런데 지금 아마 뭐야, 어디 있는 애들 하나 불러다가 얘기해보면은 한 1시간 토론하면 그 속내로 나올 거예요. 그런데 그게 하나 있고, 그러니까 지지자의 생각과 현실의 차이. 그게 가장 크고, 두 번째는 제가 볼 땐 이래요. 이거는 이제 경험 미숙이고 어떤 철학 부족인데, 이 미국, 중국 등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 이게 어떤 게 거짓말이고 어떤 게 지금 정말인지를 잘 헷갈리는 거야. 예? 솔직히. 근데 이 점에 대해서는 나도 솔직히 보수 진영도 상당히 그런 게 있어요. 솔직히. 야! 이러다가 전쟁 나는 거 아니야? 보수 진영도 그런 생각 하더라, 내가 보니까. 정통성을 지키는데 자꾸 방해되게 미국이 위협을 하고 있고, 거기에 그 남조선 괴뢰들이 편승하고 있고, 그것을로부터 지켜내려는데 그 참 중국이 북한한테 도움을 주는데 참 또 그것이 또 마뜩지 않고, 이런 생각에 입각해 있단 말이에요. 그 친구들은 뭐. 그래서 뭐 하여튼 뭐 그 친구들하고 얘기해보면, 야, 북한이 핵 개발을 왜 하냐. 지들 그 말도 안 되는 21세기 최후의 왕조국가 정통성이 없으니까 그거 지키기 위해서 그냥 국가 운영은 못하겠고 핵무기 하나 갖고서 지금 버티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면 무슨 소리냐. 북한은 나름대로 잘 돌아가고 있고 그거를 저 뭐야 미국이 자꾸 위협해서 만든다 이렇게 얘기해. 그 아들은. 예, 살살 물어보면 처음에는 아니라고 그러다가
특히 외교 문제, 이건 정말 실력이 드러나는 거잖아요. 국내 문제는 이게 세머리가 어느 정도 가능해요. 막 언론도 동원하고 뭐 이러면 세머리에 해서 막 이렇게 몰아갈 수가 있는데, 그렇죠.
없는 것도 있는 것 같이, 그죠?
근데
큰 것도 작은 것 같이.
외교 문제는 안 그렇단 말이죠. 이게 이제 대등하거나 아니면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더 영향력이 큰 나라들과의 게임이기 때문에 진짜 실력이 드러나는 게 외교 무대에서의 그 성과인데, 지금까지 3개월 동안 문재인 정부가 보여준 외교적 뭐 성과, 뭐 사드 문제도 있고 뭐 미국과의 아까 트럼프 대통령과의 전화 통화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외교 문제에 대한 총평을 좀 부탁을 드린다면 어떻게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 문재인 정부 취임 3개월에 대한 뭐 종합적인 평가 내지 지금 3개월 안에 어떤 기억에 남는 사건 내지는 말을 지금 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오늘 오프닝 때 그 ARF 아세안 지역 외교 포럼에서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중국 왕이 외교부장에게 왜 사드 보복에 대한 항의를 안 했냐 그랬더니 시간이 없어서 못했다. 그리고 북한에 대해서 왜 도발 중단을 촉구하지 않았냐 그랬더니 다른 나라에서 다 해서 안 했다. 뭐 이런 대답에 대해서 잠깐 코멘트를 했습니다. 이제 이게 지금 뭐 팩트를 이기는 뭐 프레임 뭐 이런 뭐 이미지는 팩트를 이길 수 없다는 말씀을 했는데,
이미,